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다문화 가족들을 도우며 건강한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신희민입니다. 속마음버스를 우연한 기회에 발견하고 처음엔 탑승하고자 신청하려 했는데 이게 서울에만 있는 유일한 버스더라고요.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지라 탑승을 할 수가 없어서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목소리 기부로라도 참여하려고 해요. 제 목소리가 좋은편은 아니지만 탑승하시는 여러분들께 특별한 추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살아가면서 이렇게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구나라고 느끼는 순간 얼마나 감동적이고 벅찰까요? 나에게도 나를 공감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낸다면 인생이 더욱 달콤하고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요. 그만큼이나 팍팍하게 느껴지는 사회에 우리의 관심과 공감으로 따뜻하게 서로를 녹이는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